약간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헷갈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떤 경우에 좀 더 우리가 이제 당뇨병이 있을 때 좀 걱정을 해야 될까 하면은, 안녕하세요. 유레카내과 내과 전문의 인석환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당뇨병이 있으면 췌장암에 잘 걸리나요? 입니다. 어, 이 질문 요새 많이 주십니다. 아무래도 언론에서 많이 요새 언급이 되다 보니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우리 췌장암의 위험인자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분들이 좀 더 췌장암에 잘 걸릴 수 있는지. 첫 번째로는 어, 이번에도 나왔죠. 흡연입니다. 흡연은 정말 백해무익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비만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좀 비만하신 분들은 좀 더 위험도가 좀 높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만성 췌장염. 췌장염이 좀 만성적으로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암의 발생률이 높다고 이전부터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사실 어떤 병도 가족력이 아예 없는 병은 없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 췌장암 경우에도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가족력이 어느 정도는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걱정하던 당뇨병이 나옵니다. 당뇨병도 췌장암의 위험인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. 당뇨병은 좀 신기한 게 이 췌장암의 위험인자면서 동시에 초기 증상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당뇨병이 발생할 때 이제 주된 기전 중에 하나인 인슐린 저항성이 췌장암 발생에 기여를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즉 위험인자로서 이제 작용을 하는 거죠. 그런데 어 이제 췌장암이 이제 생겨가지고 췌장 세포가 이제 파괴되게 되면은 이 혈당 조절에 관여하는 베타세포라는 것도 같이 파괴가 되기 때문에 혈당 상승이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. 이 경우에는 이제 초기 증상으로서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정리를 해보자면은 약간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헷갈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떤 경우에 좀 더 우리가 이제 당뇨병이 있을 때 좀 걱정을 해야 될까 하면은, 당뇨병이 오 년 이상 되었거나 오십 세 이후에 처음 진단되는 경우에는 좀 췌장암 발생 가능성이 약간 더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좀 더 주의가 필요하고요. 이전부터 이 공복혈당과 췌장암 발생률은 상관관계가 꾸준히 계속 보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주의는 하는 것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당뇨병은 췌장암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. 또 결과가 되기도 합니다. 특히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오십 세 이상에서 갑자기 당뇨병이 생기거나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이 혈당 조절이 잘 안 된다던가, 그리고 복통이나 등통증, 체중 감소 같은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초음파나 씨티 검사, 그리고 종양표지자 같은 것들이 필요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